안녕하세요. 송진영고입니다. 소리가 너무 커요. 오늘은 방탄소년단 뮤비 리액션을 해볼 겁니다. 저는 아미인 듯 아닌 듯 아미 같은 아미인 듯 아미 아닌 아미 같은 사람인데 아미예요. 그래서 오늘 알바 끝나고 호다다다닥 달려왔는서 얼굴에 기름이 많아가지고 한번 닦고 시작하겠습니다. 오, Love yourself. 그리고 인공 눈물도 한 번씩 넣어주고 시작합시다. 그리고 배고파서 이거 하나씩 집어 먹겠습니다. 다 이렇게 사는 거지 뭐. 아미 아닌 아미 같은 아미인가? 이지만 페르소나 앨범 샀어요. 와, 그것도 세트로. 하하하. 와하하. 시작합니다. 진짜로. Halsey. 오!
모든 게 궁금해 How's your day? Oh, tell me.
음색 봐라.
Oh yeah, oh yeah. 뭐가 널 행복하게 하는지. Text me. Oh yeah, oh yeah, oh yeah, oh yeah. Your every picture 내 머리맡에 두고 싶어. Come be my teacher.
<gasps>
네 모든 걸 다 가르쳐줘. You're one, you're two. Listen with my baby. 나는 저 하늘을 높이 날고 있어.
대박.
이제 여긴 너무 높아. 난 내 눈에 널 맞추고 싶어. Yeah, you're making me a boy with love. Oh my my, oh my my. You got me high so fast. 내 전부를 함께 하고 싶어. Oh my my my, oh my my my. You got me fly so fast. 이제 조금은 나 알겠어.
우와, 잠깐만.
이제 조금은 나 알겠어.
야, 이게 나라다.
Love is nothing stronger
점프력 봐.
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특별하지.
<gasps> 바지 봐.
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특별하지.
오이!
너의 관심사 걸음걸이 말투와 사소한 작은 습관들까지.
에이 에이. 미모. 색감이 진짜 좋다. 왕관네. 아 진짜. 우와. 존잘.
까놓고 말할게. 나도 모르게 힘이 들어가기도 했어.
맨.
높아버린 sky 커져버린 헛 때론 도망치게 해달라며 기도했어. 너의 상처는 나의 상처 깨달았을 때 나 다짐했던 걸. 네가 준 이카루스의 날개로 태양이 아닌 너에게로.
겁나 멋있다.
Let me fly.
존잘. 마지막 뭐야? 대박이다. 노래가 너무 좋은데? 그 티저 나왔을 땐 뭐라 해야 되지? 어떻게 나올지 되게 궁금하기도 했는데 뭔가 그러진 않아가지고 조금 기대를 덜 했는데 너무 좋잖아. 응? 그러니까 이번에는 방탄소년단 분들의 웃는 모습 많이 나와서 좋고 한 번만 더 볼까? Boy with love, 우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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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아. 처음 지민님의 음색이 장난이 아닌데? 이 부분 찡긋! 오. 다시요.
Good good be good 뷰시 good. 국보급 미모. 근데 무슨 내용인지는 하나도 모르겠다. 점프! 오, 진짜 예쁘다. 아, 얼굴 근육 안무도 귀엽다. Halsey님 짱 예쁘다. 짱 멋있어. 야! Wings Young Forever. 아, 다 적혀있네? 티저 때도 그러고 막 뭐 아이돌 뭐 뮤비 순서랑 똑같이 나온다. 남자 뮤비랑 비슷한 안무가 나온다. 그래서 다 이렇게 합쳐놔가지고 아, 해석 너무 어려워. Halsey님 진짜 예쁘다. 뷔군 good good, 지민쿤 good good. 진짜 잘생겼다. 대박인걸요? 아, 이 부분 너무 좋다. 야, 같이 할래. 예, 야. 이렇게 방탄소년단 뮤비 리액션 끝 했습니다. 멋있고 이번 노래도 진짜 좋고 다른 수록곡들도 빨리 들어보고 싶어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안녕.